자, 31번. 31번은 조금 생각보다 쉬워서 좀 쉬어가는 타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이 내용이야. 모든 행동은 단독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연속해서 그 행동들이 다른 행동으로 이어진다. 이런 말인데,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아, 저도 약간 아줌마 스타일이어가지고 쇼핑 좋아하고 쇼핑하러 가면 옷을 사. 그러면 또 거기에 맞는 뭐 윗도리 샀으면 이제 아랫도리 사고 또 뭐 신발까지 또 거의 깔맞춤으로 가요. 나는 패셔니스타니까. 자, 여튼 이런 식으로 뭔가 우리가 사면 또 거기에 맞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또 하게 된다는 거지. 자, 예를 들면 샤워를 했어. 이제 뭐 해야 돼? 그렇지. 수건으로 닦아야지. 그 다음 또 뭐 하겠어? 드라이로 말려야 되겠지. 약간 이런 식으로 어떤 행동들을 계속해서 그 이어진 행동으로 간다는 거지. 자, 질문 보겠습니다. 자, 31번. 뭐 제목은 이렇게 있으니까 위에 좀 참고해 보시고, 자, 좀 중요한 단어 위주로 갈게요. 자, spiral. 그 김연아 선수가 막 그 뭐지? 하는 기술 중에 막 공중 spiral 해가지고 막 돌아가는 거 있어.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. 그런 건데, 자, 우리 소비의 소용돌이가 뭐겠어요? 그치? 그러니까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거기에 뭔가 빨려 들어간다. 뭔가 계속 이어진다는 거지. 소용돌이 보면은 물줄기들이 막 이어지잖아. 그래서 추가적인 구매로 이어지는 여러 가지 소용돌이, spiral이란 단어 꼭 기억하시고, 뭐 연쇄 반응이다. 뭐 똑같은 말들이죠. 자, 다음 마지막 보시면 절대 행동이라는 것은 isolation, 고립되어 일어나지 않는다. 즉 하나의 행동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지. 오케이? 자, 그리고 그래서 어떤 신호가 된다는 거지. 어떤 신호? 다음 행동을 trigger, 촉발하고 유발하는. 보통 이 총에 보시면 빵야 할 수 있는 그 손잡이 있죠. 그걸 trigger라고 하거든요. 그걸 딱 잡아당겼을 때 빵 하니까. 그래서 유발한다. 자, 모든 행동은 따로 일어나지 않고 어떤 하나가 일어나면 그것이 촉발점이 되어서 시발점이 되어서 계속해서 연속해서 일어난다. 선생님 시발 안 했어요. 자, 보시면 이제 빈칸 채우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여기 빈칸. 고립되어 일어나지 않는다. 이게 무슨 개소리인가? 자, 볼게요. 하나의 행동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라고 적어주세요. 네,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적으시고 다음 강의 이동. Go go!